여러분께 미술실을 소개합니다. 아람관 삼 층에 있습니다. 어서와, 오느라 수고했어. 깔끔하고 넓은 미술실. 여러분이 청소만 잘해주면 깨끗한 미술실을 볼 수 있답니다. 다양한 재료들이 가득 있습니다. 지금부터 미술쌤 사용 설명서를 안내해 드릴게요. 킹냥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. 미술실에 올 땐 반드시 연필을 가져옵니다. 연필을 잘 깎아서 스케치를 합니다. 물감을 찾고 물감을 고른 뒤 물감을 짭니다. 붓을 고르고 물을 묻혀서 물감을 풀어서 씁니다. 아무거나 그려봅니다. 그릴 게 없으면 길고양이라도 그립니다. 그림을 모두 그리고 난 뒤 붓을 정리합니다. 붓을 정리할 땐 붓털의 방향대로 쓰다듬어 줍니다. 마치 고양이 쓰다듬듯이요. 붓털이 뻗친다면 어떻게 될까요? 고양이 털을 반대로 긁어볼게요. 재료 관리는 미술 시간에 가장 중요합니다. 고양이가 화내네요. 마지막으로 수행평가는 반드시 제출합니다. 그림을 못 그려도 상관없어요. 처음 그려도 상관없어요.
맨날 맨날 또 달라.
어. 근데 되게 잘 그리네.
진짜?
응.
감동. 와.
그림 일도 안 배.
<laughs>
<laughs>
맞아. 이제 그려 색칠을 해도 되겠죠?
네.